차트시그널 하승훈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도 거래량 실려있는 쪽 먼저 보겠습니다. 아이엠과 제이더블유 중외신약, 그리고 아, 산성엘엔에스, 조일알미늄, 미동전자통신 들어와 있습니다. 먼저 이 중에 아이엠 보겠습니다. 오늘 갤럭시 시리즈 이 부품군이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뭐 켐트로닉스, 뭐 한솔테크, 플렉스컴, 그리고 지금 오늘 봐주신 이제 아이엠이라든지 뭐 파트론, 자화전자 아주 뭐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어요. 지금 아이엠 주가 흐름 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오늘 말씀하신 이 스마트폰 관련주들의 반등이 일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이엠 같은 경우는 그동안 뭐 주가가 뭐 급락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기 하락을 한 상황에서 어, 지난 월봉상 저점 영역에서 바닥을 만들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낙폭 과대 종목으로 어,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낙폭 과대 상태에서 중요한 어, 지지 저항을 이렇게 받았던 자리를 오늘 갭상승 양봉으로 돌파하고 있는데요. 거래가 어, 굉장히 크게 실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 증가율 상위 종목 중에서 좀 눈에 띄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고, 월봉상 바닥 그리고 단기 바닥을 만들면서 저항을 돌파하고 있는 흐름. 그래서 일단은 바닥은 찍었다. 그래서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은 가능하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제이더블유 중외 신약도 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오늘 거래가 너무 실려있긴 한데요. 오늘 차트를 빼고 어제까지만 보더라도 어제 거래 대금이 이제 육백 퍼센트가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떤 그 돌파 신호를 줬던 것 같은데요. 오늘은 십일 퍼센트 급등한 상황에서 조금 위아래 꼬리 달면서 흔들리고 있는데 이 종목 흐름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오늘 어, 거래가 좀 굉장히 많이 실렸습니다. 어제도 거래가 실리면서 어, 저항 돌파가 나왔죠. 그래서 어, 박스권, 바닥에서 박스권 돌파가 나오면서 일단 의미 있는 신호가 어제 발생을 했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거래가 실리면서 어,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어, 일단 중기 바닥을 찍었고 돌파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다음 저항 라인이 어, 강하게 형성되어 있는 곳이 육천오백 원 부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단기적으로는 거래가 너무 많이 터졌기 때문에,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윗꼬리가 어, 발생했기 때문에 단기 쉬어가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쉬어가는 흐름 이후에 바닥을 다진 상황에서 재차 상승하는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쉬어가는 흐름 속에서 어, 매수 접근이 가능한 어, 종목이 되겠습니다.
네, 자, 상한가 종목들 보겠습니다. 오늘 파수닷컴 들어와 있고요. 코오롱과 코오롱인더, 나이벡 들어와 있네요. 이 중에 파수닷컴은 물론 오늘 뭐 일부 증권사 리포트도 나왔습니다만 어제 뉴욕장에서 인텔이 이 빅데이터 관련 그 업체에 뭐 투자 얘기 나오면서 좀 올랐던 부분도 있고요. 어, 빅데이터 관련주들 사물 인터넷과 좀 연동된 흐름 보이면서 급등세에 있는 것 같은데 파수닷컴 오늘 상한가입니다. 현재 칠만 삼천칠백칠십 주가 상한가 잔량으로 쌓여 있습니다. 이 종목 흐름은 어떻게 전망하고 계십니까?
네, 어, 파수닷컴이 지난 어, 삼월 중순에 어, 상장 시 고가 저항 라인으로 설정되어 있는 강력한 저항을 어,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하고 그 이후로 강한 상승 추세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신고가를 내면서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인데요. 그 이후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어, 상승하면서 거래가 실리고 조정을 받으면서 거래가 줄어들면서 상승이 이쁘게 나오고 있죠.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 거래량이 어, 눈에 띄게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상승과 어, 음봉이 어, 몸통이 점점 작아지는 약한 조정, 그리고 재차 거래가 실리면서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어서 어, 주가 흐름 매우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다만 단기 상승 N자 형태로 다음 주 초, 다음 주 초중반에는 단기 고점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음 주 초중반에는 분할로 이익 실현 관점으로 어, 대응을 하시고, 신규 접근은 어, 다음 주 상승 N자 목표치가 채워지고 재차 이렇게 지난 번처럼 조정이 완만하게 나온다면 그때 조정을 기다려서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들 스크린 해보겠습니다. 오늘 엘지이노텍 들어와 있네요. 엘지이노텍이 글쎄, 엘지 디스플레이도 좋지만 엘지이노텍 이번 주간 기준으로 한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오면서 아주 뭐 시세 흐름 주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진칼과 동아에스텍, 대유신소재, 세우테크도 오십이 주 신고가입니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뭐 코스피는 조금 이천선 이제 돌파하고 나서 다시 하회하면서 좀 주춤거리고 있는데 코스닥과 소형주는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 가장 관심 있게 보시는 섹터군 종목군 어떤 쪽이십니까?
네, 오늘 차트시그널 어, 관심 종목, 의미 있는 좀 흐름이 나오고 있는 종목을 보면요. 박스권 돌파하고 있는 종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조일알미늄, 평화정공인데요. 일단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 이제 먼저 보게 되면 최근에 삼 개월간 만 오천 원과 만 칠천 원 중반의 단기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더 큰 흐름을 보면 이렇게, 어, 크게 하락 파동이 나온 이후에 다시 상승 N자 형태로 지금, 어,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만 칠천오백 원의 박스권을 돌파하게 된다면 만 구천 원까지, 어, 상승 N자 형태의, 어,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되고요. 최근에 박스권 상단에서 어제 오늘, 어, 거래가 실리면서 돌파 시도가 나오는 모습인데 오늘 좀 윗꼬리가 좀 만들어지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 만 칠천오백 원 돌파하는지 여부가, 어, 관건이 될 것 같고 만 칠천오백 원 돌파한다면 만 구천 원 다음 저항 라인까지, 어, 상승이 좀 이어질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조일알미늄은 이제 낙폭 과대 상태에서 바닥권에서 거래가 실리면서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이 천 원을 돌파하면서, 어, 천백 원, 천이백 원까지 계단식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어, 차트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차트시그널 하승훈 전문가였습니다.